신실하신 하나님, 이 시간 복음이 주는 자유를 누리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이 심겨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오늘 연말 시상자를 축하하기 위해 오신 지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어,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연말 시상식을 함께 하게 됩니다. 한 해 동안 교회를 섬기며 수고하신 분들을 격려하는 자리입니다. 구역장, 건찰로 섬기신 분들, 또 전도 특공대로 시간을 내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신 분들, 또 개인 시간에 말씀을 읽고 직접 말씀을 필사하신 분들, 차량, 찬양, 주방, 안내로 섬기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분들에게 특별한 의지력이 있어서였을까요? 아니면 외모나 체력이 뛰어나서였을까요? 제가 알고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 오늘 상 받는 분들은 먼저 하나님의 복음을 풍성하게 누리셨고 그 은혜 안에서 자유함을 가지고 다른 분들을 자발적으로 섬기고 전하셨다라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이분들을 격려하는 이유는 이미 복음으로 자유하게 된 그 삶을 복음을 위해서 대가 지불하고 자신이 있는 그 자유를 그리스도 앞에서 마음껏 누리고 사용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이 장은 갈라디아 교회 안에 들어온 아주 심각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복음 문제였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부족하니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 말은 곧 하나님께서는 조건, 즉 할례라는 그 기준을 통하여서 사람을 판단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조건을 거는 행동이었습니다. 이것이 명백한 거짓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가지고 십사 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순종이었고 사도들의 허락을 받기 위하여서 올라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사도들과 동일한 복음이, 복음임을 확인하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사도 바울과 사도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복음은 같았습니다. 율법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를 대속한다는 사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죽어주사 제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셔서 깨끗하다 칭해 주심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렇기에 복음의 산 증인인 헬라인 디도를 데리고 함께 갑니다. 그는 할례를 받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율법과는 관계가 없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디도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할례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선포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디도에 대한 의문점을 제시합니다. 할례를 받아야, 받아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율법주의적인 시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디도를 판단하고 정죄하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거짓 복음은 자유하지 못하게 합니다. 사람을 정죄하게 하고 판단하게 하고 그 자유를 없이 여깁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의도적으로 디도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할례는 구원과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해도 돼도 안 해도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할례를 통한 구원이 없음을 얘기하기 때문에 이방인에게 할례를 강요하면서 할례를 통해서 구원을 확신하려는 잘못된 복음을 사도 바울은 지속적으로 지적하고 바로 잡으려고 했습니다. 이 잘못된 복음과 치열하게 사도 바울이 지속적으로 분투했던 이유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디도에게 할례를 행했다면 거짓 교사들은 할례가 구원에 필요하다라는 증인으로서 디도를 세웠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왜곡하는 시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합니다. 조건 없는 자유의 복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그는 조건 있는 거짓 복음에 단호하게 대처합니다. 바울은 복음 안에 있는 자유를 악용하지 않습니다. 율법 조문으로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의 은혜를 더럽히지 아니하고 단호히 율법주의적인 태도를 지적하서, 지적하며 참된 자유의 복음을 지킵니다. 이어서 육 절에 사도 바울은 지속적으로 참된 복음을 전파합니다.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라는 그 구절이 있습니다. 이 말은 즉 하나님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사도이든 아니든 외모가 출중하든 아니든 사람의 겉모습으로 행동으로 우리를 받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더 했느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그리스도의 참된 자유 속에 있고 복된 소식 안에서 풍성함, 그 자유함을 누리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복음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려야 합니다. 참된 자유의 복음이 무엇인가 우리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참된 자유의 복음은 내 열심, 내 노력, 내 종교적 행위로는 하나님께 이를 수 없음을 인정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조건도 없이 죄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다시 나와 함께 살아나셔 주셔서 의로움을 저에게 주셨다라는 그 믿음 속에서 살아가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마치 중력에 이끌리듯 자연스럽게 율법주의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의 복음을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붙잡아야 합니다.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졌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누군가 우리의 잘못된 행동, 모습을 정죄하고 판단할 때 하나님의 복음이 주는 자유는 없어지고 죄책과 정죄로 인하여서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거짓 교사들이 갈라디아 교회를 흔들려고 했던 율법주의적인 태도입니다. 내 자신의 행위로, 내 자신의 태도로 하나님의 복음을 확인하고 또 그 속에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경계해야 될 태도라고 갈라디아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더불어서 무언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순간 우리는 복음의 자유를 잊어버리게 되고 잘하면 자만심에 빠지게 되고 못하면 자격지심에 빠지게 됩니다. 그 결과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가 되고 맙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세워야 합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의 행위가 아닌 오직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가 참된 자유 속에 복음을 누릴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올해 초에 주일학교 교육 디렉터를 맡으면서 분주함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자유를 잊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일이 잘 되어야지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실수하면 버림받은 것 같고 능력 없는 사람처럼 평가가 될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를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붙들어 주셨습니다.
어, 그 날은 일월 십일이었습니다. 그 날은 교사 워크샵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분주했지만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를 무장했습니다. 집밥 프로젝트 본문은 창세기 이십육 장부터 이십구 장 십 편 구 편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 십이 절을 꽉 붙잡았습니다. 저의 약속의 말씀으로 붙잡았습니다. 한번 말씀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제가 적용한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죽었어도 끝까지 이삭을 통하여서 당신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주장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저의 태도와 행위와는 상관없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말씀을 계속 되새겼습니다. 워크샵을 가는 차 안에서 또 워크샵 속에서 곱씹었습니다. 상황이 쉽지 않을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 속으로 기도하며 저를 도와주세요. 지속적으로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붙잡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내 생, 행위와 상관없이 저를 이끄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는 실수에도 저를 품어주신다는 그 믿음이 생겼고 실수에도 배우는 기회로 감사함을 누리게 되었고 저에게 여유로움을 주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저는 저의 행위가 구원과는 그 관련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저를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그 확신 속에 그 상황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교사 워크숍 속에서 저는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근데 많은 성도님들은 웃으면서 그런 모습을 받아주셨고 하나님께서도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실수해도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졌고 실수에도 변함없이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통하여서 확신하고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의 자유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입니다. 상황이나 감정이 우리를 흔들 때 우리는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붙잡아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케 되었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진리가 아닌 어떤 조건에도 얽매일 필요가 없는 존재입니다.
이 사실에 지속적으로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확신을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다라는 그 풍성한 가운데 우리는 거하면 됩니다. 우리는 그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섭취하고 집밥을 지어 먹어야 합니다. 그랬을 때만이 우리는 그 자유를 풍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이 시간 복음이 주는 자유를 누리는 한 주가 되길 소망합니다. 지속적인 말씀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지속적으로 누리겠습니다. 우리의 행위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말씀을 통하여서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